찡찡이, 알콩이. 그치? 저 뒤가 리조트냐 흥미냐? 리조트 카오스냐 흥미냐? 흥미지? 그치? 흥미. 응, 응. 알콩이 맨날 새소리 낸다. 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죽겠네 우리 새끼. 아이고 좋아. 밥 먹자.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오늘은 저봐 요즘에 왜 그렇게 혼자 가냐 이제. 나는 어저께 못 올 줄 알았어 쟤. 왜냐면 그 시간대에 비가 좀 왔거든. 이거 봐, 이렇게 빨리 간다니까.
어, 아예 뛰어버리네.
응, 내가 그래서 놓친다니까 자꾸. 누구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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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콩아. 그치, 둘이지? <laughs> 알콩아, 둘이라 그랬잖아 내가. 찡찡이하고 알콩이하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같이 있었어.
어, 같이 있었네. 누구들이 웬일로 또 친해졌어? 잘했어, 잘했어. 응? 응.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응, 알았죠, 알았죠. 인사. 박치기. 그치? 박치기. <laughs> 박치기. 밥 먹자. 알콩아 일로 와. 오드야. 오드. 나 너 목소리 들었다. 오드야. 그치? 그치? 오드야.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오드야. 응.
그러니까.
오드야. 내가 방금 전에 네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응? 양반 얘긴 들렸어. <laughs> 우리 방금 오드 얘기했잖아. 찡찡아, 오드야, 오드. 응. 배가 많이 고팠는갑다 얘가. 자기야. 배 많이 고팠어 오드야. 얘가 내 앞에서 이렇게 막 먹는 애가 아닌데.
가자. 가자. 가. 같이 가. 데려다 줄게. 데려다 줄게. 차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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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가자. 차 온다. 지금 움직이지 마. 가자. 가자. 건너. 차 없을 때 건너. 건너. 간다. 징징아. 갈게. 여기다 과자 놔주고 갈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어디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가, 일로 와. 일로 와. 이 안에다 과자 놨어. 과자 놨어. 들어가. 응. 그 안에 과자 있어. 그치? 아이, 똑똑해. 그거 먹어. 찡찡아. 알콩이냐, 찡찡이냐. 알콩이냐, 찡찡이냐. 내가 보기엔 찡찡이 같은데. 찡찡이 같으다, 찡찡이. 찡찡. 알콩이는? 알콩인. 어? 혼자 있었어? 어? <laughs> 혼자 있었어? 일로 와. 그치, 알콩이지? 알콩아, 너 왜 어디서 와? 왜 거기서 와? 왜 거기서 오는데? 왜 거기서 오냐? 응? 왜 거기서 오냐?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위험하다. 누워있는 거 아니다. 아가, 거기 누워있으면 안 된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알았어. 어, 알았어. 응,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알콩이도 어여 먹어.
이렇게. 과자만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그치? 그치? 아유, 이제 찡찡이가 이렇게도 먹네. 그치? 그치? 캔도 먹어. 그래, 그래. 아유, 착해라. 또 휘리릭이다. 휘리릭. 또 휘리릭. 갔다 올게. 알콩아 있어. 뭐 이렇게 빨리 가? 같이 가. 너 요즘에 왜 이렇게 빨리 가? 찡찡아, 왜 이렇게 빨리 다니냐? 어저께는 또 같이 천천히 가더만. 같이 가, 같이 가. 갑시다. 어? <laughs> 안아줄까? 맛있게 먹었어? 어이구야, 배 빵빵한 거 보게. 찡찡이 배 빵빵한 거 보게. 잠깐만, 너 찌찌 좀 다시 보자. 잠깐, 가만 있어. 가만 있어봐. 찌찌 좀 다시 보자, 찌찌 좀. 야, 왜 또 뛰어가? 어. 야, 차 많이 오는데. 차길 건너는 것만 볼게. 빨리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건너가. 그렇지. 빨리도 간다. 빨리도 가. 빨리도 가. 가라. 기다렸죠? 많이 기다렸죠? 엄마 안 늦었는데 오늘은. 시간 맞춰서 왔는데. 아, 알콩이는. <laughs> 알콩아, 알콩아, 알콩아. 아이고, 그거 위험하다. 일로 와라, 아가. 일로 와라. 일로 와. 응, 알았다, 징징아. 알콩. 여기 있다.
캔이랑 닭고기 밑에 있어, 알콩아. 왜? 캔 두 개만 먹으니까 배부르지? 닭고기 못 먹겠지? 또 후다닥 간다. 또 후다닥 간다. 가자. 나 준비됐어요. 갑시다. <laughs> 응. 가야 되는데 계속 발라당하느라고 못 간다. 너 오늘 그루밍이 빠르다. 어? 어저께는, 아니야, 그저께는 너그 동네 가서 하더만. 찌찌가 오늘은 가다가 너 지금 여기, 너 지금 몇 미터야 여기? 알콩아! 알콩이도 따라오는 거야. 일로 같이 와. 알콩이도 같이 가자. 알콩이도 따라와. 응, 엄마 무서울까봐 따라오는 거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우리. 나 따라오는 거야. 저 벌레 잡는 거야. 콩아, 너 뭐 잡았냐? 에헤. 야야야, 도롱뇽이다. 도롱뇽. 버려. 얘 보내줘, 보내줘. 집에 가게. 도롱뇽 집에 가게 냅둬. 알콩아, 도롱뇽 집에 가게 냅두자. 자. <laughs> 다시 안 왔다? <laughs> 찻길이라서 안 돼, 위험해. 엄마가 편안하게 안아주고 싶은데 후라시를 들어야 돼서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내줘. 갔어. 그래, 위험해. 그래, 글로 넘어가 차라리. 여기 찻길이야. 위험해, 위험해. 그렇지. 가. 이렇게 가야 안심. 가라.
얘가 위험하게 왜 찻길에서 이러고 있을까? 어? 알콩아, 빨리 가자. 응? 왜? 가자. 엄마 간다. 응, 응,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일로 와. 빨리, 빨리. 응, 일로 와. 찡찡아. 아, 걔 때문에 도망간 것 같아. 아이씨. 찡찡아. 그치? 그치? 너 걔 때문에 도망갔다 왔지? 도망갔다 왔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 도망갔어. 잘했어, 잘했어. 알콩이는? 알콩이도 있어? 알콩아. <laughs> 알콩아. <laughs> 일로 와. 빨리 와, 알콩이. 아유, 먹어. 그 옆에 캔도 먹어야 돼. 그 과자하고 쭈루만 먹지 마. 엄마 보고 막 뛰어왔어. <laughs> 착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 개 오면 도망가야 돼. 우리 찡찡이는 오늘 그냥 닭고기 하나 캔 2개 먹었네. 다 먹었네, 거의 또. 또 호로록 가겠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또 간다, 또 간다. 갔다 올게. 얘 또 빨리 간다. 또 빨리 같이 가. 같이 가. 요즘에 왜 이렇게 빨리 다녀? 데려다 준다니까. 가자. 가자, 가자. 아, 왜 이렇게 또 빨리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 잡아봐라 하면 안 돼. 엄마 이렇게 빨리 못 가. 내가 나를 다이어트를 시키려고 그러나? 응? 아유, 얘. 아가야. 제발, 나 살 빠진다, 살 빠져. 벌써 갔어? 저 뭐야? 날랐어? 아휴, 저, 가시네, 저거 빠른 거 보게. 아, 힘들어. 날라가네, 날라가. 알콩아, 왜 따라와? 왜 따라와, 또 너는? 너는 왜 따라와? 가자, 알콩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엄마 무섭지 말라고 따라온 거야? 응? 엄마 무서울까봐. 어, 무서울까봐. 가자. 아, 가자. 알콩아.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가자. 나 알콩이 있어서 하나도 안 무섭네. 알콩아. 가자, 가자. 알콩아. 빨리 와. 아이고, 착하다. 우리 알콩이 엄마 무서울까봐 와준 거야. 고마워. 우리 알콩이 고맙다. 일로 와, 가자. 가자, 알콩아. 오세요. 아이고, 고마워라. 알콩이 최고다. 우리 알콩이 최고다. 일로 와. 찌르 먹자. 찌르. 엄마 무서울까봐 따라왔어? 아, 너무 고마워. 알콩아, 아까 고마웠어. 응? 덕분에 하나도 안 무서웠어. 우리 알콩이 덕분에 하나도 안 무서웠다. 내일 또 봐요. 내일 또 봐요. 너 하나 두고 가기가 마음이 안 좋다. 빨리 가, 집에. 빨리 가. 간다, 알콩아.